야, 이번에 당신이 절 부르신 알파팀 사령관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혹시 저번 공룡 탈출을 기억하십니까? 아이, 그걸 어떻게 잊어요? 에이, 소름 끼쳐라. 에이. 이번에 저희 군에서 그 섬으로 파견을 나가기로 했습니다. 아이, 근데 그걸 왜 저한테 말해요? 아이, 자랑합니까 지금? 그 무서운 섬에? 아니요, 그 파견 인원에 귀하께서 포함되셨습니다. 뭐라고요? 아이, 그걸 왜 저를 집어넣어요 지금? 가서 다시 죽으라고요? 안 해요? 안 가요? 안 가? 절대 안 가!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요. 뭐예요? 대신 조건으로 필요한 건 뭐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 집, 돈, 땅, 원하는 건 뭐든지요. 원하는 건 뭐든지요? 좋아요. 아니, 뭐 어차피 안 간다 해도 억지로 데려갈 것 같으니까 예, 한 번만 봐드릴게요. 좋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훈련에 돌아가도록 하죠. 훈련이요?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격 연습을 시작합니다. 전방에 보이시는 붉은 유리를 깨주시면 됩니다.
예? 저 멀리 있는 걸요? 어떻게 깹니까?
상자 속에 총이 있습니다. 총을 꺼내서 쏘십시오.
총을 만지는 거예요? 좋아. 이 총으로 공룡 녀석들을 혼낸다 이거죠? 좋습니다. 이 총 근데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거 총 쏴본 적 없는데 이거.
조심하십시오. 총알은 진짜 총입니다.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한바탕면 그쪽 죽을 뻔했어요.
아이, 조심하라니까요.
아, 알았어요. 아, 그러면 이거 장전을 어떻게 하지? R키인가? <coughs> 우와, 이렇게 하는 거구만. 좋아, 장전 됐고. 자, 조준. 좋아. 발사. 호샤. 오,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거. 좋아. 호샤. 오, 좋아. 하나. 이쪽으로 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백발백중인데? 와, 나 좀 잘 쏘는 듯. 좋아, 여기 것도 하나, 둘. 총알 한 발 남았고 마지막 한 발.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이, 못 맞췄잖아. 괜찮아, 총알은 많으니까. 아차, 왜 안 나가? 안 나가는데. 아, 장전을 안 했구나. 좋아요, 쏘겠습니다. 한 발, 두 발. 왜 안 맞아 이거? 이 자식들. 좋아. 쏘는 방법을 알았어. 자, 마지막 한 발. 한 발. 아, 좋았어. 봤죠? 이게 제 실력이라고요.
조심하십시오. 이곳에서는 총알이 무한발이지만 현장에 나가면 총알이 한정돼 있습니다.
뭐요? 아니, 그렇다는 말은 총 연습을 더 해야 되는 이 소리네요. 이렇게. 아유, 죄송합니다.
아, 살려줘. 아이, 방탄복이잖아. 아이, 괜찮습니다.
아유, 뭐예요? 방탄복 입고 쏴도 되잖아요. 더 맞아라. 뿅 뿅 뿅 뿅. 아이, 총알이 없네. <laughs> 오, 여긴 어디야? 왜 무서워라. 지금부턴 실전 임무입니다. 당신 누구예요? 접니다. 사령관입니다. 아이 그래요? 그럼 여기 어디예요? 이곳은 공룡들에게 점령당한 도시입니다. 상자에 있는 보급품들을 이용해 이곳을 탈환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하지만 실전 임무입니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뭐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아니 이 사람들! 아이 맞다. 이거 하면은 다 준다 했지? 돈이든 땅이든 집이든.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좋아. 상자에 기본적인 아이템들이 있구만. 좋아. 이 정도만 있으면 문제 없지. 아 근데 어떤 공룡들이 있으려나? 아 무서운 공룡들만 아니면 좋겠는데. 좋아. 일단은 이쪽으로 가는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가보자. 어차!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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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첫 번째 15발 장전. 아 앞에 공룡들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뭐야? 잠깐만요 사령관님! 왜 그러시죠? 좀비가 있다는 말은 안 했잖아요. 좀비 소리 들리는데요. 아 맞다. 잊어버렸군요. 건투를 빕니다. 뭐요? 아니 이 사람이 미쳐버리겠구만. 알겠습니다. 무조건 달아날게요. 가자! 좀비도 있으니까 아주 조심해야 돼. 공룡도 있으니 공룡이다! 어디냐? 어디냐? 저기 앞에 공룡 있는 것 같은데. 좀비도. 아! 아! 아하! 좋아. 한 마리. 그래도 쟤네는 초식 공룡인데 싸야 되나? 여기도 공룡이 한... 상자다! 좋아! 아이 뭐야, 총알만 주면 어떡해요 사령관님! 아이 맞다, 사령관님이 넣어놓은 거 아니지 이거? 괜찮아. 공룡만 아 좀비가 더 많아. 좀비한테 총알 다 쓰게 생겼네 이거. 아! 자. 어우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총이다, 총이다. 좋아, 총이다. 잠깐만, 그 전까지 칼을 써야겠어. 아, 저리 가! 저리 가! 아, 짜! 좋아. 빠세이! 와, 힘들어. 잠깐, 이거 사령관님 배가 고픈데요. 빠세이! 그래, 일단은 M4라도 얻었으니까 M4를 장전해야겠다. 좋아. 이건 공룡섬에 들어가면 이거보다 더하니까. 좋아, 난 잘할 수 있어. 여기 공룡이 있다. 자, 자, 자! 죽어라! 아, 나이스. 한 마리, 한 마리 클리어. 좋습니다. 이 녀석을 죽이면은 공룡고기도 얻을 수 있지. 이로써 배고픔 해결됐다. 어이, 뭐야, 저 녀석들이 싸우잖아. 아, 죽어라! 뭐야, 벌써 총알 한 통 다 썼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장전, 장전, 장전. 좋아, 주변에 좀비는 없고. 아, 빠세, 빠세. 좋아. 아, 죽어라! 한 마리? 아, 두 마리. 아, 좋아. 트리케라톱스 두 마리 잡았고. 저기 갈리미무스도, 아차.
죽어라! 좋아, 잡았어. 상자에 아이템이 있는지 봐야 돼. 에이, 상자에 아이템. 오, 뭐야, 그립? 좋아, 이것만 있으면 총에 반동이 없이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고. 그립 장착! 좋아요. 장전 다시 한번 해주고. 총알 30발 재장전! 좋아, 이곳에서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좀비가 나오잖아! 좋아, 좀비 잡았고. 공룡들 시체는 어떡하냐? 아, 좀비가 몰려온다! 아! 잠깐만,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큰일 났다. 아, 도망쳐라! 일단 후퇴! 작전상 후퇴! 잠깐만, 총알 없어? 있다, 있다. 아, 잠깐만, 일단 좀비들이 오니까 천천히 뒤로 빼면서 한 마리씩. 아, 여기 너무 많잖아! 사령관님! 혹시 곡괭이는 없어요? 곡괭이가 있어야 좀비 summoner를 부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휴, 아, 이제 좀비는 좀 정리된 것 같고. 아유, 그럼 일단은 총알 정리부터 하자. 아, 총알이 몇 발이나 남았을라나? 어디 보자. 권총 15발. 아이, 뭐야, 이거 다 썼잖아. 아, 9발 남아있네. 아, 다행이다. 9발이라도 남아있으니까 다행이고, 권총 한 발 다 썼고, 권총도 15발밖에 없네. 어이, 망했다. 어떡하지? 아이, 조금 더 상자를 찾아봐야겠는데. 아, 자, 여기 있나? 아, 여기 꼭 있을 것만 같은데? 어, 있다! 아, 뭐야 이거? 10, 50 BMG. 아, 이거 쓰나 총알이잖아. 아, 이 쓰나 총은 쓰지도 못하는데. 에, 어떡하지? 잠깐만, 저 공룡 꼬리 아니야 저거? 큰일났다. 공룡 꼬리다. 큰일났다. 공룡이 있는데 총알도 없고 이거 어떡하냐. 저 육식 공룡 같은데 저거. 아, 일단 공룡 뼈가 왜 들어와 있어 도대체가. 에이, 테. 아, 좋아. 그러면은 몰래 돌아. 어, 상자다. 오, 힘의 물약. 어, 좋아. 하나 먹고 버리고. 여기서도 템파밍을 하고 저기 있는 공룡들도 다 제거하자. 어, 오, 소음기! 소음기가 있으면 다른 공룡들한테 걸릴 확률이 없어지지. 소음기 장착 완료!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스코프? 이거 배율 아니야, 배율? 좋아. 배율까지 장착 완료. 이것만 있으면 저격을 할 수 있다. 에헴, 남아있는 공룡은 어떤 공룡이느냐? 너의 용모를 궁금해한다. 자, 몰래 몰래 어떤 공룡인지 한번 보는 거야. 좋아, 걸리지 않으면 돼. 여기서 아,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렇게 않으면 못 보잖아. 아, 좋아. 여기서 저격하면 되겠구만. 아이, 걸렸다. 쏴! 한 방, 두 방, 세 방. 나이스. 잡았고. 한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야?
한 마리 더 있나요? 저기요. 한 마리 더 있습니까? 오, 없어. 아, 살았다. 오케이, 1단계 clear. Oh yeah. 뭐야, 도끼. 아니, 도끼 필요 없어. 아, 이거 이왕 이렇게 된 거 상자 템 정리나 해야겠다. 타타타차차차 다 버려, 다 버려. 필요 없는 거 다 버려. 좋아, 다 버렸고. 자, 그러고 보니까 이거 총알 몇 발이 남아. 오, 세 발밖에 안 남아서 큰일 났다. 총알을 조금 더 찾아야 되는데. 아, 좀 더 앞으로 가봐야겠다. 저거 뭐야? 저 공룡 아니야? 공룡 맞아! 살아있는 공룡이야! 맞아라! 아, 근데 총알 다 썼다. 좋아, 이걸로 한 발 잡았다! 여호! 아, 역시 사격 학교에서 사격 연습을 한 보람이 있다니까. 아, 상자 조금 더 없나? 상자가 더 필요한데. 아, 여기 있다! 이거 뭐야? 이것도 스코프인데. 아, 스코프 필요 없다고. 저리 가라고. 여기 상자 있다. 좋아. 이거 뭐야? Swan. 바주카포! 나이스. 좀 이따가 물량으로 있는 공룡이 있으면 이걸 쏘면 되겠구만. 좋아, 아직까진 괜찮아. 더 없나? 상자가 더 필요한데. 상자, 상자, 상자! 좋아, 그럼 일단 여기다 넣어놓고. 아이차! 아, 이거 쓰나 그건데. 쓰나 소음기인데. 아, 이거. 라이플. 내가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저기요! 저거 살아있는 공룡인가요? 죽어있는 공룡인가요? 아, 모르겠다. <laughs> 일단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것 같으니까 이 틈에 빨리 총알. 오, 100발짜리 총알! 우와, 이거 그거 아닙니까 이거? 오, 대박이다. 좋은 총 다 얻었어요 지금. 지금 이거 샷건에, 어이 뭐야, 공룡 소리! 살아있어요! 오지마! 오지마! 장전, 장전, 장전! 장전하라! 이 영악한 공룡, 아니 둘 다 살아있잖아! 저런 녀석들을 어떻게 이기란 뜻이야? 안되겠다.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바주카포를 줬나 보군. 좋아, 바주카포 장전! 조준! 발사! 와, 안 죽어! 온다! 도망가라! 샷건 장전, 샷건 장전! 온다! 공룡이 화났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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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라! 나이스, 한 마리! 좋아, 좋아, 이제 샷건은 네 발밖에 안 남았고, 와, 쫓아온다! 오지마! 머리, 머리, 헤드샷! 아, 죽어라! 더럽게 안 죽네. 죽어라! 와! 아이, 죽을 뻔했네. 에, 뭐야, 저 아래 살아있잖아! 죽어! 죽어! 아이, 죽었다. 아이, 좋아. 아이, 가면 갈수록 센 공룡이 나와. 이거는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은데? 뭐야, 이거? Hello? 공룡이니? 아, 총이구나. 아, 공룡인 줄 알았네. 좋아, 계속 전진하라! 앞으로 어떤 공룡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샷건도 장전하고.
네 발밖에 없지만 괜찮다. 앞으로 어떤 공룡이 나오든 난 이길 자신 있어. 일단 100발짜리로 장전. 장전하라! 100발 장전. 권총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권총은 집어치우고 샷건 장전. 오, 뭐야? 샷건 64발. 좋아, 이제 총알이 부족할 일은 없겠어. 아니, 그나저나 쓰나 총알을 줬으면 쓰나도 어디에 있을 텐데. 아, 내가 못 찾은 것 같은데. 아니, 뭐 어때? 저거 내가 잘못 본 티라노사우루스! 그때 티라노사우루스 못 죽이고 도망갔는데 어떻게 얘네 여기 있냐? 어떡하지? 티라노사우루스, 나 저거 이길 자신 없는데. 맙소사! 좋아, 돌아가자. 돌아가자. 티라노사우루스가 입구에서 대기하고 있다. 돌아가자. 절대로 정면 승부에서 이길 녀석이 아니야. 저 녀석은 이길 수 없어. 일로 와라. 허차! 아이, 큰일 났다. 아이! 여기서 와, 이 소리 봐. 나 이 소리가 아주 똑똑히 기억난다고. 안녕 티라노사우루스. 내가 누군 줄 아니? 좋아, 여기서 저격하면 되려나? 와이! 빵야! 아프지? 죽어라! 한 발도 안 맞아! 에... 오! 총알 다 쏜다! 오이, 오지마! 안되겠다. 여긴 안되겠다. 돌아가자! 어이, 뭐야 이거 상자. 아, TNT! 하지만 여기선 TNT가 쓸모가 없다. 아, 아까 그거 이거 총 쏘는 거 이거. 좋아. 라이플이 안 된다면 샷건이다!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어이, 한 마리! 뭐야? 동족의 시체를 먹고 있어! 뭐야 이거! 동족의 시체를 먹고 체력을 회복한 건가? 이 잔인무도한 티라노사우루스. 장전! 너도 이제 끝내주겠다. 잘 가라! 좋아, 이겼다. 이제 더 이상 공룡은 없겠지? 아니 잠깐만, 아직 안 나온 공룡이 있는데. 벨로시랩터! 제일 무서운 공룡이었던 것 같은데. 벨로시랩터 어딨지? 이 녀석들은 암살을 좋아해서 숨어있다 나오는데. 아, 어디 있는 거야? 나와라! 좋아, 지금부터는 아주 천천히. 아직 벨로시랩터가 남아있어. 조심해야 돼. 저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저 뭐야? 벨로시랩터! 어떡하지? 아이, 좋아. 좀 더 유리하게 이걸 파서 올라간 다음에 살짝 보이니까 맞았다! 온다! 빵! 오! 잡았어! 한 마리!
온다! 온다! 와! 더 있는 거 아니야? 아유, 아직 더 있을 것 같은데? 어떡하냐. 권총, 권총! 권총 있으니까 권총으로 일단 몇 발 때려놓자. 아! 아! 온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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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전 무서워. 저기 마지막 한 마리인가? 벨로시랩터 역시 때로 다녀서 무섭군. 잠깐, 저 녀석 낀 것 같은데. Hello? 안녕 친구야? 공룡을, 벨로시랩터를 이렇게 가까이서 관찰! 이 녀석 연기를 했어! 역시 공룡 중에 가장 똑똑한 공룡인가? 아무튼 이쯤 되면 공룡도 다 잡은 것 같으니까 됐지? 이제 공룡 없지? 좋아, 사령관님한테 연락하자. 백신 찾았다! 아직 더 있나? 아직 더 있어! 너 왜 여기 있어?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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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왜 유리 사이에 껴있고 난리야 너! 아, 빨리 빨리 장전, 장전! 좋아. 빵! 아! 우와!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좋아, 드디어 이제 사령관님한테 연락하자. <clears throat> 여보세요, 사령관님! 여보세요. 지금 무전이 왔다는 건 작전에 성공한 모양이군. 그렇습니다, 사령관님! 저 완전 죽을 뻔했어요! 하지만 이로써 당신은 공룡섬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 미션이 떨어질 때까지 거기서 대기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대기할게요. 아이고, 힘들다.